너무 귀엽죠? 짠! 핑크 있는 걸 좋아한다. 이렇게 리뉴얼 된 걸로 피 도는 빛? 우와, 너무 예뻐. 이렇게 헤어 오일이래요. 딸랑거리는 거에 튀게 해가지고 민트 초코 이미스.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황토방 같다. 여기 찜질방. 참기름. 오! 집 참기름 맛이 나는데?
그래?
응.
응. 음.
맛있다. 마늘 올리자.
가로가.
가루가 너무 맛있다. 맛있다. Oh my god. 오늘 첫 선물이 도착해가지고 짜잔! 쿠팡입니다. 칼로 개봉하지 마세요 라고 적혀있는데 칼로 개봉하기. 와! 저의 new 콩나물입니다. 대박. 제가 에어팟 1세대를 썼었는데 드디어 에어팟 프로를 받게 되었어요. 이거는 언니가 사줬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더러워? 대박! 이번에 충전선이 C타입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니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대박! 헉! 소리가 너무 큰데? 어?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우와. 주변음 허용하니까 제 목소리가 잘 들리고 noise canceling 하니까 제 목소리가 좀 작게 들려요. 신기하다. 그 다음 선물은요?
제가 필라에서 이쁜 운동화를 발견해가지고 와! 짠! 너무 귀엽죠? 옆에 리본처럼 이렇게 달려있어요. 발레코어 슈즈 느낌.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친구한테 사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끈이 없이 이렇게 쫙 잡아당기면 되는 신발이더라고요. 이거를 꽉 죄어서 오, 이렇게 하니까 완전 좋은데? 사이즈? 밑창은 미끄럼 방지 될 수 있게 올록볼록하게 생겼고 필라인지 잘 모르겠죠? 여기 뒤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필라가 신발을 잘 뽑았더라고요. 아예 관심이 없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뭔데? 와, 너무 귀엽다. 오! 우와, 너무 이쁘다. 감사합니다. 돼지. 와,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송정으로 놀러가는 날이에요. 날씨가 좋아서 셔츠만 입어봤는데 뭔가 추울 것 같아서 걸칠 것도 챙겨야겠죠? 그리고 어제 속눈썹 펌을 해봤거든요. 속눈썹이 보이려나? 원래 마스카라가 생명인데. 아, 날씨 진짜 좋다. 아까 거기보다 더 이쁜데? 바다 색깔이? 와, 이렇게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이쁘네.
롯데캐슬.
저 옆에가 아이파크야.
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그 다음은 톨게이트.
수영만 아이파크. 거기서 그 황선홍 씨랑 있었다고.
아니 그
맛있겠다. 5분, 7분 지났어? 당면 진짜 맛있어. 먹어봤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강아지 들어가는 입구. 와, 진짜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어. 같은 카페를 두 번 오다니. 오늘도 맛있구만.
저 내려놔.
오! 제 생일이 딱 1분 남았어요. 이거 오늘 직접 받은 선물들인데 바로 언박싱을 해볼게요. 먼저 이거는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신 선생님이 주신 건데 완전 감동이에요.
귀여워. 디올. 이거는 원장 선생님께서 주신 건데 완전 감동적인 포인트가 자필로 편지를 쓰셔서 줬어요. 이렇게 편지를 꽉꽉 채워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미스 디올 바디 오일이라고 하시는데 뭔가 향이 엄청 좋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미리 뿌려봤걸랑요. 완전 꽃향? 여성여성한 향이 났었어요. 그래서 바디 오일도 뭔가 좋을 것 같네요. 엥? 여보세요? 저 지금 12시 1분인데요. 날이 바뀌었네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전혀 삐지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네. 요 바디 오일을 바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완전 향수 같다. 좋은 향이 나요. 소리도 찰랑거려. 스타벅스 텀블러. 와, 이쁜데? 완전 내 취향이잖아. 베이지 색상에 완전 튼튼해 보여요. 나수 하우스 텀블러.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옮기기도 쉽고 완전 고급스럽다. 내일부터 당장 요거 써야겠어요. 크크크. 짠! 먼저 배송 온 애들 뜯어보겠습니다. 이건 바이브랩 속눈썹 영양제인데 최근에 제가 속눈썹 펌을 했거든요. 거기서 영양제를 발라주면 좋다고 해서 바이브랩 속눈썹 영양제 오늘부터 바로 바를 거예요. 다음 거는 상자만 봐도 휘프드. 이거 작년에도 받았었는데 우와, 이게 뭐야? 이런 조그만한 백도 들어있어요. 귀엽다. 응? 다시 안 벌어져. 이번에는 이렇게 하나를 대용량으로 받았습니다. 다른 폼클렌징 하나만 쓰니까 개운하지 못하더라고요. 필요했는데 마침 친구가 이거를 고민해서 선물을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언니한테 에어팟을 선물 받았잖아요. 그래서 에어팟 케이스까지 받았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방향제인데 이거는 제가 선물을 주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케이스 키링. 얘는 럭비공이고 얘는 야구공이에요. <laughs> 귀여워. 얘는 키링. 귀여워.
짠! 이거는 아디다스 골프화예요. 엄마한테 받은 선물이랍니다. 제 골프화가 다 떨어져가지고 새로 장만해야 됐었는데 디자인까지 골라서 주문을 해줬어요. 우와, 너무 예쁜데? 사이즈도 완전 찰떡이다. 이게 좋았던 이유가 이렇게 실버가 들어간 게 마음에 들었고 끈이 없다는 점이 좋았어요. 착용감도 완전 good이에요. 이거는 친구가 준 파우치. 이거 미니 파우치인데 안에 립 제품 넣어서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키링을 달 수도 있답니다. 이게 베이지랑 라이트 카키가 있었는데 카키를 원래는 안 좋아하지만 라이트 카키이기 때문에 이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실물이 진짜 훨씬 예쁘다. 너무 예쁜데? 뒤에 토끼도 너무 귀여워. 엥? 이게 원래 여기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헤라 립 제품들. 쿨 퍼즈 색상이고 립 틴트예요. 제가 여름 쿨 톤이라서 핑크 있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좋다. 완전 촉촉한데요? 그다음에 얘는 립 펜슬. 제가 립 펜슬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가져보고 싶었는데 립 펜슬 2개. 또 얘는 뭐지? 이건 매트니까 조금 매트한 느낌? 이건 아까보다 덜 촉촉한 느낌이다. 짜잔! 얘도 헤라. 이번에 블랙 쿠션이 리뉴얼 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블랙 쿠션을 몇 년째 잘 쓰고 있단 말이죠. 이렇게 리뉴얼 된 걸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근데 뭔가 크기가 조금 작아진 것 같기도 하고. 어머, 어디가? 이거 뭔가 전문가 같은데? 케이스도 있답니다. 이렇게 쏙 넣어서 다니기. 너무 귀엽다. 헤라 마스크팩이랑 그건 립스틱인가? 오, 색깔 완전 강렬한 레드.
우와, 이게 벌써 왔네? 짠! 우와, 너무 예뻐. 이건 제가 고르고 친구가 주문해준 모자인데 시티브리즈 모자예요. 실물이 훨씬 예쁜데? 어때요? 앞에 동그란 로고랑 자수로 로고가 있답니다. 이게 선물하기 좋게 쇼핑백까지 같이 딸려왔어요. 이거는 같이 일하시는 분이 주셨는데 와우! 제가 오설록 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특히 삼다 꿀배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스윗 부케향 티도 맛있었던 것 같고 영귤티도 맛있고 동백꽃 티도 맛있고 이거는 일할 때 먹을 거예요. 오늘 언박싱은 끝! 안녕하세요. 지금은 평일 동안 왔던 선물을 지금 한 번에 뜯어보려고 합니다. 땡킴! 짠! 완전 큰 에코백입니다. 제가 출근할 때 완전 보부상이란 말이죠. 진짜 크긴 크다. 이따시만해요. 안쪽에 주머니가 하나 있고 백 자체가 엄청 탄탄한 재질이에요. 다음 거는 스탠드. 오, 여기 실버 색상이 좀 고급스럽지 않아요? 그리고 마음에 들었던 거는 밑에가 원형이라는 점. 충전기도 꽂을 수 있게 단자가 마련되어 있었어요. 짠! 우와! 헉! 너무 귀여운데요? 새송이 버섯 같아. 이렇게 조그마한 램프는 처음 봐요. 우와! 바로 들어오네? 흰기 도는 빛? 이렇게 두 가지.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파운데이션. 예전에 한번 사은품 받아서 쓴 적이 있는데 커버력도 좋고 매트하게 딱 잘 픽싱돼서 좋더라고요. 베이지 색감. 와, 새 거다. 이게 팩트 대신에 파우더로 화장을 하는 건데 완전 뽀송하고 지속력도 좋아요. 얘는 사은품인가 봐요.
사은품이 완전 많은데? 짠! 얘도 이어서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인데 이건 완전 제가 몇 통째 쓰는지 모르겠어요. 매년 생일 선물 받을 때마다 얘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번에 리뉴얼 돼가지고 메이크업 포에버 로고가 커졌답니다. 이렇게 퍼프까지 같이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쿠팡으로 친구한테 받았는데 로켓 럭셔리라고 왔어요. 짠! 이건 제가 예전부터 써보고 싶었던 클리니크 치크팝 발레리나 팝 색상이에요. 우와, 이쁘다. 이거는 탈취제예요. 이렇게. 엄청 고급스럽네? 어? 좋은데? 오, 우드 향이 완전 좋아요. 몰모? 모레모? 아, 헤어 에센스예요. 이게 본품이고 헤어 에센스. 그리고 얘는 트리트먼트라고 적혀있어요. 짠! 이거는 랍생스라는 브랜드의 향수인데 이건 향수랑 핸드크림. 이것도 우드 향으로 제가 선택을 했어요. 와, 완전 우디 향. 센록? 친구가 선물해줘서 알게 됐는데 <laughs> 귀엽다. 헤어 오일이래요. 향이 좋은 것 같아. 요런 여름여름한 헤어밴드도 같이 왔어요. 사은품. 짠! 박스만 봐도 JST나. 와, 예쁘다. 이거는 귀걸이인데 한 짝 한 짝 따로 들어있어요. 제가 영상에 보여주려고 이렇게 꼽아봤는데 이렇게 달랑달랑 거리는 거예요. 너무 예쁠 것 같아.
이거는 삼성 이어폰. 제가 일할 때 이어폰이 필요해서 삼성 이어폰으로 받았습니다. 귀엽다. 이렇게 바꿔 끼면 되나봐요. 예전에 우리 많이 쓰던 줄 이어폰. 와, 검정색으로 하길 잘한 것 같아. 이런 이어폰 케이스까지 줬어요. Good! 짠! 요새 유행하는 약간 디토 느낌의 디지털 카메라예요. 우와! 이런 줄도 있어. 우와! 길게 누르니까 영상으로 돼요. 이거 전원 버튼을 누르니까 셀카 모드도 되고 너무 귀엽고 깜찍해요. 이거 보니까 얘도 주얼리인가 보다. 아까 귀걸이 줬던 친구가 준 선물인 것 같아요. 여긴 직접 포장도 해주네요. 짠! 이거는 링으로 된 귀걸이인데 제가 링 귀걸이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갖고 싶었는데 친구가 얘로 골라줬어요. 완전 예뻐. 얘는 라벨 프린터인데 이거를 은근 집에서 쓸 일이 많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얘를 말해서 받았어요. 이거는 규현님이 나 혼자 산단가? TV 프로에서 써가지고 엄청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얘 폰이랑 연결해가지고 인쇄가 바로바로 된다고 하더라고요. 완전 편리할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케이스도 줘요. 이렇게 넣어서 어디 휴대하기도 좋아요. 잘 쓸게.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선물. 대학교 동생이 이걸 써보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토리든 세럼. 와, 완전 색깔 이뻐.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사은품이 많이 왔어요. soothing 크림이랑 이거는 세럼 하나 더랑 미백 주름 개선 앰플. 오늘 unboxing은 끝! 좀 늦었지만 그래도 이것들이 좀 궁금해가지고 바로 해보려고 합니다. 짠! 이번에 나스 선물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색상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오슬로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약간 핑크기가 도는 베이스를 좋아해서 오슬로를 골랐어요. 진짜 작아. 어떻게 이렇게 작을 수가 있지? 이거랑 요거 세트.
이거는 메이크업 포터리 제품인데 제가 예전에 대구에 가서 샀던 건데 국그릇이 깨진 거예요. 여기 이가 나갔었거든요. 이번에 친구가 갖고 싶은 거 없냐고 해서 이걸로 골랐어요. 안에 수작업으로 물감을 튀게 해가지고 모든 그릇마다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이건 스타우브 제품인데 이것도 갖고 싶은 거 없냐고 해서 제가 직접 고른 파스타 그릇이에요. 제가 파스타를 자주 해먹는 편이라서 파스타 그릇이 여러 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얘를 골라봤어요. 자세히 보면은 여기 스타우브라고 글씨가 적혀 있어요. 깊이는 이 정도. 다음으로는 어제 제가 직접 받은 러쉬 Angels on Bare Skin입니다. 아름다운 천사의 피부 비결. 뭐지? 우와, 향 좋다. 이거는 세안할 때 쓰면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시티브리즈. 이거는 사촌 오빠한테 받은 티셔츠인데 일반 무지티가 필요한 거예요. 여기 마음에 들어서 오빠한테 받았어요. 여기에 시티브리즈 로고가 자수로 박혀 있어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은 길이가 마음에 들어요. 이거랑 이렇게 흰색, 검정색. 자수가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완전 잘 쓰는 에센스인데 마침 딱 떨어져서 이걸로 받았습니다. 요거. 제가 맨날 맨날 쓰는 에센스거든요. 에스트라가 정말 잘 맞아서 몇 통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미스. 짠! 완전 예쁘죠? 이게 청 모자에 앞에 제가 좋아하는 민트색 조합이 되어 있어서 민트 초코. 진짜 예쁘지 않아요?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친구한테 바로 링크를 <laughs> 보냈어요. 이게 보이려나? 화장을 안 해가지고. 이거는 현금으로 준 친구가 있어가지고 얘를 사봤어요. 이미스 가방은 처음이에요. 이렇게 메고 가면 돼요. 이게 자세히 보면 반딱반딱 거리거든요. 이게 유광이에요. 그래서 엄청 특이하고 여름에 잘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외부는 그냥 평범. 휘뚜루마뚜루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디어 제 선물 마지막입니다. 아, 그리고 어제 언박싱했던 그 티셔츠예요. 그리고 친구가 줬던 귀걸이도 했어요. 그리고 목걸이도. 짠! 이거랑 이거는 하나씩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두 개를 받았습니다. 그다음에는 짠! 98도씨 안에서도 오트라는 브랜드를 제가 좋아하는데 나일론 팬츠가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잖아요? 뒤에 이 로고가 너무 귀여워요. 짠!